안녕하십니까. CPT 대표 홍프로라고 합니다. 아, 씨피티는 어, 중심주를 매매하자라는 뜻에서 어, 기업명을 정하게 됐고, 아, 저희 회원분들이 기초적인 지식부터 조금 강의를 듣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부족하지만 제가 어, 자료를 만들어 봤고요. 아, 아직 초반이고 처음 녹화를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어, 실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음, 저는 한 주식을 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요. 아, 제가 주식 투자가 뭐냐라고 이제 물어본다면, 어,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주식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데, 어, 어떤 모멘텀, 어떤 과정으로 돈을 벌 수 있느냐 그랬을 때, 물론 가치 투자, 단기 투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 결과적으로는 이 주가 자체가 테마가 산업이 되는 과정이 되는 것과, 그리고 기업의 그 테마가 되, 산업이 되는, 테마가 산업이 되는 과정에서 어, 기대감이 재무제표로 재증명되는 그런 과정들이 계속 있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이제 뭐 단기 그 수급에 따라서 차트에 따라서 단기 시세 차익을 내는 것도 맞는 투자 방식이고, 또 어떤 기업이 실적이 계속 개선은 되는데 시장에서 인정을 받지 못한다, 혹은 얘 자산 가치 대비 너무 빠져 있어, 이거 언젠가는 이 가치를 받아줄 거야, 인정받는 날이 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기다리는 투자 또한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각자의 성향과 자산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요. 어, 유튜브가 길면 좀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짧게 짧게 또 강의를 할 내용을 만들 거고, 또, 어, 계속 심도 깊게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일단 테마가 산업이 되는 과정을 잠시 보자면, 음, 제가 대학생 때, 음, 종목이 한창 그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뭐 지금 본다면 뭐 전기차, 이제 앞으로는 자율주행차 뭐 이런 쪽이 될 수 있겠고, 뭐 파이브지도 지금 이제 산업이 되어 가고 있는 과정이죠. 이제 망이 설치가 되고 이제 기가 수준의 그런 속도를 폰으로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볼, 어, 종목은, 음, 일진 머티리얼즈.
자, 일진, 일진 머티리얼즈는 이 차 전지 음극재를 하는 그 포일 관련된 종목입니다. 어, 음극재에 들어가는 일렉 포일을 만드는 기업이고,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에서 보실 수 있다시피 오천 원대에서 육만 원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이 테마가 이때 당시에는 테마였어요. 어, 전기차 될 거야, 뭐 이 차 배터리 될 거야, 뭐 이러면서 이제 그게 어, 지금 실제로, 어, 전기차가 나오게 되고 또 배터리가 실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업이 실적이 개선이 되게 되고, 그래서, 어, 이렇게 테마가 산업이 되는, 그리고 이렇게, 어, 매출액이 계속 증가를 하고 영업이익이 증가를 하고, 어, 이런 테마에 따른 기대치를 계속, 어, 재무제표가 증명해주는 과정, 이런 것들이, 어, 주가를 열 배, 그러니까 십 루타라고 하죠. 십 루타가 되는 종목이 기본이 되게 됩니다. 어, 근데 제가 아까, 어, 초반에 설명드리려고 했던 신재생에너지, 그것도 테마였어요. 그것도 테마였는데, 음, 제가 동양증권 기업분석 발표 때 그 유니슨이라는 기업을 들고 갔던 게 기억이 납니다. 유니슨이라는 종목도 신재생에너지 풍력 쪽이었는데요. 굉장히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도 거의 뭐 천 원대에서 사만 원대까지 가고, 뭐 짧게 본다면 사천 원, 오천 원대에서 열, 열 배가 올라가죠. 네, 이때 열 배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기대감이 매우 컸고, 어, 실제로 뭐 남자의 주식 오씨아이, 어, 오씨아이 잠시 보고 올까요? 음, 오씨아이도 예, 한 시대를 풍미한 진짜 주식이 됩니다. 그래서 육십만 원대까지 올라가는, 어, 사만 원대에서 이것도 뭐 대단한 거죠. 그래서 신재생에너지 같은 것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때 테마였어요. 엄청난 테마였고 열 배짜리 테마였고, 이 산업이, 음, 지금 됐나요? 물론 있어요. 파-, 풍력 발전소도 있고, 하지만 뭐 일상생활에서 뭐 그렇게까지 효율적이지는 않다라는 부분인 거죠. 어, 오씨아이도 마찬가지로 태양광에 지금 집을 태양광, 집에 태양광 설치를 해서 자가 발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물론 미래에는 단가가 낮아지면서 또 다시 한번 붐이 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어, 온 세상이 태양광에 미쳐 있을 때처럼 되지는 않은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실적을 보겠습니다.
어, 뭐 유니슨 같은 종목을 볼까요? 어, 오씨아이는 그래도 회사 자체가 좀 크니까. 근데 똑같이 열 배를 올랐던, 어, 유니슨 같은 기업은 뭐 매출액은 개선이 됐지만 이거 뭐 풍력 발전 때문에 된 게 아니라 뭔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봤을 때는. 근데 보시면 당기순이익은 적자를 기록을 합니다. 적자를 기록을 하고 뭐 자기자본 수익도 마이너스대로, 그리고 자산 가치는 칠백 원대, 칠백사십 원대입니다. 물론 팔백 원대까지도 올라가기도 했지만 뭐 칠백 원 정도라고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 테마가 테마로서 끝이 나버리고 산업이 안 됐을 때에, 그죠? 음, 산업이 안 됐을 때의 모습은 참 처참하다. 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오씨아이도 마찬가지고, 음, 그래서 아, 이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아, 실제적으로 테마가 산업이 되는 과정, 그리고 그걸 진짜로 재무제표가 증명해 주는지 그거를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 근데 이게 뭐 정답은 아니에요, 사실. 뭐 근데 십 루타짜리 종목을 발굴함에 있어서는 그렇다. 아, 그리고 어, 이런 이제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음, 이제 어, 시세 차익을 노리는 그런 것들이 이제 단기 트레이딩이 됩니다. 이렇게 급등해서 쑥 십일선까지 들어왔어. 오, 이거 뭐야? 여기 가격대랑 결합이 되네. 그래서 아래꼬리 닿으면 여기서 몇 프로 먹었을까요? 네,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 아래꼬리 잡았으면은 하루에 십 퍼센트 그냥 먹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단기 트레이딩이라고 하고, 저는 사실 음, 물론 자산 배분에 따라서 이제 장기 투자도 분명히 해야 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비자발적 장기 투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기 매매, 자금 자체도 단기 매매에 좀 유용하고, 음, 그리고 저는 또 성향 자체가 좀 단기 매매에 집중이 되고 단기 매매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앞으로 단기 매매, 기술적 분석 쪽으로 조금 더 깊이 있게 알려드릴 예정이고, 물론 진짜 좋아 보이는 종목이 있으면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클래시스라는 종목이 최근에 제가 좀 많이 좋아 보였던 종목인데 이 박스권 돌파하면서 계속 시세가 나서 여기서부터도 더블이 났어요. 어. 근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음, 보면 매출이 급격하게 계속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도 급격하게 늘어납니다. 그죠? 그리고 뭐 자기자본 이익률이 엄청나요. 오십 퍼센트대, 물론 중간에 한번 꺾였으나 삼십 퍼센트대, 사십 퍼센트대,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대, 사십 퍼센트대 이런 기업이 없어요. 예전에 이런 기업이 메디톡스라는 게 있었습니다. 메디톡스. 메디톡스라는 기업이 있었고 이 기업도 비슷합니다. 어, 매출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보톡스 만드는 업체죠. 어, 알오이가 어, 뭐 사십 퍼센트대였는데 조금 꺾였네요. 조금 꺾였는데 영업이익률 자체는 아직도 높습니다. 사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고 이런 기업이 어떻게 됐나요? 이런 기업이 십 루타 갔다. 이십 루타 갔네요. 이때 당시에 제가 과거에 이제 아르바이트 했을 때 저희 그 칠백비어 사장님이 이거 제가 처-, 추천을 드려가지고 예, 가게가 좀 늘어났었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런 기업, 음, 그러니까 계속 성장을 하는 기업 투자를 하는 것도 마-, 맞아요. 근데 그 이런 성장성 있는 거 안에서도 우리가 사고 팔고 할 수 있죠. 계속 올라가는 것만은 아니니까. 그래서 좀 단기 투자 쪽으로 조금 더 깊이 있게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단기 투자에서 뭐가 중요하냐라고 봤을 때, 음, 저는 일단 모멘텀, 수급, 캔들, 거래량, 이평선, 심리, 지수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일단 모멘텀이라는 것은, 음, 지금 최근에 모멘텀이 뭔가요? 어, 희토류 같은 거죠. 실시간적으로 이제, 어, 중국에서 미국에 대항하기 위한, 어, 규제를, 그러니까 수요는 있는데 공급을, 어, 제한시키니까 이쪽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런 종목이, 음, 유니슨 같은 종목, 아, 유니슨이 아니고 <laughs> 유니온, 예, 유니온 같은 종목이 되고 아주 급등을 하면서, 예, 올라가게 됩니다. 예, 그리고 뭐 오늘은 로보로보 같은 종목이 있었죠. 로보로보, 어, 상한가. 이것은 또 반대로 미국에서, 음, 화웨이와 함께, 어, 이제 로봇 쪽도 규제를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반사이익적인 부분에서, 예, 올라가게 됩니다. 로보로보가 상한가를 가게 됩니다. 음. 그리고, 어, 수급이라는 것은 이제 외인 기관 같은 투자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개인이 많이 사고 외국인이 기관이 팔고 있으면 아 이거 뭐 물렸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뭐 외국인 사고 있으면 외국인 매집주야, 아니면 기관이 사고 있으면 기관 매집, 매집주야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음, 지금 이거 유니온을 보면, 음, 어떤가요? 기타 법인이 오늘 십만 주 들어왔고, 개인은 팔았고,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팔고, 기타 법인이 오늘의 뭔가 롤링을 움직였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어쨌든 이런 것들이, 어, 수급이다. 예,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다음번에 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 용어 설명하는 쪽으로. 그리고 캔들, 캔들은 우리가 이렇게 빨간색 표시, 그리고 저는 빈칸으로 만들었는데요. 파란색이 음봉, 이건 양봉. 그래서, 어, 캔들이 중요한데요. 캔들보다 캔들 안에 어떻게 이 종목이 캔들 안에서 움직였는가가 또 중요합니다. 예, 뭐 단순히 양봉이라고 캔들이 크다고 의미가 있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는 얘네가 어떻게 움직였을까라는 것을 분석하는 게 또 차트 분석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것을 또 디테일하게 한번 배워볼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거래량이라는 것은, 어, 어, 그날에 얼마나 핫했는지를 볼 수가 있고 소외됐는지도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유니온이라는 종목은 평소에는 십만 주 정도밖에 터지지 않는, 음, 종목이었죠. 근데 최근에는 어떤가요? 뭐 오백칠십만 주, 천사백만 주 뭐 이렇게 엄청나게 이제 터지게 됩니다. 예. 거래대금도 막 천구백억씩 터지면서 그만큼 이제 시장의 중심이 되고 핫한 종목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어, 매매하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너무 이렇게 급등되는 것은 또 무서우니까 또 반대로 이렇게 눌림 왔을 때 또, 어, 종목을 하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어, 인기가 있고 없고가 증명되는 게 거래량이고, 시장이 핫하면 핫할수록 그만큼 돈이 많이 돌면 돌수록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렇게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특히 단기 매매에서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또 봐야 되는 부분이고, 또 이동평균선이 있죠. 지금 보면 삼 일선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삼 일선, 오 일선, 뭐 칠 일선 뭐 이렇게 있는데, 이런 어, 삼 일 동안에 손해본 사람이 없다라고 말해주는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동평균선은 반대로 이제 하락을 했을 때는 음, 이제, 어, 지금 보면 삼 일 동안 손해를 보게 돼 있죠. 이 캔들을 보면 이렇게 삼 일 동안, 음, 딴 사람이 어디 있어요? 지금 주가가 여기니까 여기서 산 사람은 땄겠네. 그죠? 이 저가에서 매수한 사람만 수익이고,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손해가 많다. 예, 그런 상태. 반대로 이제, 어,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는, 음, 여기서 손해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수익이죠. 여기서 산 사람들은. 물론 이 앞에서 산 사람들은 이 사람도 수익이고, 아니 이게 아니라 더 넓게 봐서, 음, 여기서 산 사람은 아직도, 어, 여기서 산 사람은 아직도 손해죠. 이게 상한가 들어가도 다음 날에 이제 본전이 찾아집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동평균선만 봐도, 어, 아, 뭐 삼 일 동안 사람들 물렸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심리적으로 나중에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아, 근데 이런 게 심리가 다가 아니라 진짜 심리는 풍강 뭐 이런 거 보면, 자, 이때는 유시민 때문에 올라갔어요. 근데 다음 날에는 어, 거래량도 없이 의도적으로 내려온 케이스. 그래서 아마 저도 그렇고, 아, 좀 들어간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음. 근데 다음 날 유시민 나 출마 안 해? 라고 합니다. 그러면 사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다 팔고 싶지 않을까요? 이 유시민 때문에 사, 사, 샀는데 이 유시민 테마로 올라간 거잖아요. 근데 유시민 출마를 안 한대요. 모멘텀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심리가 다 팔고 싶어 합니다. 사고 싶은 사람은 별로 없고, 물론 이기서 기술적 반등 먹으려고 들어오는 몇몇 그런 트레이더 빼고는. 예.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머리가 바빠진 거죠. 계획과는 다르게 이제 뭔가 사고가 터진 거예요. 실시간 모멘텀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뭔가 내일 바-, 갑자기 그 중국이랑, 음, 미국이 합의가 되면 희토류가 어떻게 될까요? 희토류주 바로 빠집니다. 유니온 이런 게 바로 또 저런 상황이 나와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 중요한 부분. 그리고 지수는 요새 지수가 엄청 빠지고 있습니다. 어, 엄청나게 지수가 빠지고 있는데, 음, 보면은 지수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당연히 적습니다. 계속 하락하는 종목들이 속출하고, 어, 이런 뭔가 핫한 테마 주 빼고는 거의 이제 계속 마이너스가 나기 시작하는 거죠. 어, 뭐 이렇게 잘 가던 종목도 이렇게 빠지기 시작합니다. 지수 빠지면서. 네. 음, 아주 잘 가던 종목이죠. 뭐 신라젠 같이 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음, 지수 빠지면서 많이 빠졌죠. 아, 그래서 지수가 중요합니다. 지수가 빠지면 예를 들어서 무슨, 음, 나라 경제가 망하고 있는데, 예, 성공하는 기업 수가 당연히 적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 이런 큰, 그러니까 숲이라고 표현하면 숲이 타고 있는데 살아남을 나무가 몇 개 있을까요? 잘 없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지수와 우리가 연동을 해서, 어, 종목을 좀 바라봐야 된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기술적 분석에서 예, 가격 이동 평균선 아까도 설명드렸는데요. 예, 이렇게 에, 이동 평균선이 기준이 됩니다. 이 어떤 오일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오일선을 기다리고 있고, 칠일선은 또 칠일선을 기다리고 있고, 이십일선 눌림 기다리는 사람은 이십일선을 기다리고 있고, 에, 근데 아까도 설명했지만, 어, 오일선 위에 캔들이 있으면, 어, 오 일 동안 평균 수익이 나 있는 상태고, 반대로 오일선 밑에 깔려 있으면 평균적으로 손해보고 있는 사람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런 상태에서, 어, 유니온 같이 급등이 나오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오일선이랑 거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음 날이 돼서 똑같은 가격으로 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일선이 밑으로 깔리죠. 그래서 이격이 이렇게 좁아지는 작업이 나오게 돼요. 이 캔들 자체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하게 볼 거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어, 캔들, 에, 이동평균선 위에 캔들이 놓여 있는 거, 이 밑에 보면은 삼일선, 오일선, 칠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이렇게 깔려 있죠. 이렇게 다 깔려 있는 것을 정배열, 이제 반대로 이렇게, 음, 캔들, 캔들보다 이동평균선이 다 위에 있는 이런 상태들을 역배열이라고 합니다. 역배열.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지수를 보면 코스닥 지수 역배열이죠. 그래서 역배열이면 어떻게 되느냐, 손해가 막 심하다, 뭐 손절이 계속 나가고 있다, 혹은 뭐 아무튼 손해가 계속 나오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뭐 벌써 시간이 이십 분이 됐어요. 이렇게, 음, 용어 설명을 간단하게 했는데요. 어, 다음 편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차트를 분석하는, 그러니까 넓게 보는 것부터 한번 가볼 거예요. 그래서 제 이 강의를 잘 따라오시면, 음, 뭐 거의 방송 나오는 사람 수준 정도는 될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볼 거고요. 물론 이 좀 주관적입니다. 이 사람에 따라서 이게 맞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뭐 저랑 똑같이 비슷하게 하지만 용어가 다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봐주시면 좋겠고, 아, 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일 분이네요. 그래서 제가 십 분 전후로 이제 좀 끊어 보려고 하는데, 어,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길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뭐, 첫 녹화다 보니까 좀 부족했지만 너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어, 진짜 퀄리티 있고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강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